밑에서 보면 지금 볼륨감이 엄청난 거 보이죠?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MSG훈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도 저는 지산동 클린짐에 와서 이제 형님이랑 가슴 운동을 할 거거든요. 가슴은 제 강점입니다. 그래서 형님은 등이 강점인데 저는 가슴이 강점이지만 배운다는 마음으로 오늘 한 번 더 같이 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말을 안 합니까, 형님? 아, 형님이 그리고 뭐지, 운동하기 전에 부스터 제조를 해야 되나? 하여튼 운동하기 전에 먹는 게 있대요. 그래서 그걸 한번 뭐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는데 한번 같이 담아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카페인인데, 카페인은 사람들이 흔히 알죠. 아메리카노에도 많고 운동 전에 아메리카노나 보통 많이 먹는데, 저는 아메리카노도 한 잔 먹으면 한 2,000원, 3,000원 해요.
맞아.
그렇기 때문에 요 카페인 그냥 알약으로 200ml거든요. 카페인 알약으로 이렇게 보면 가성비가 좋아요. 가성비가.
아, 카페인? 하여튼 이거랍니다, 여러분. 네.
그리고 자, 두 번째는 아르기닌 and 오르니틴. 아르기닌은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알죠, 알죠.
혈관 확장제라고 보통 많이 하죠.
네. 그리고 운동할 때 좀 힘날 수 있게 그런 느낌으로 많이 먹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남자한테 좋아요.
맞아.
나이 많은 중성 남자들 발기부전이라고 하죠.
맞아.
그런 사람들한테도 도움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아르기닌은 오르니틴이라는 성분이 있어야지 몸에서 더 잘 받고 흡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아르기닌 and 오르니틴으로 된 거를 같이 먹습니다.
이거는 뭐 알약이 요렇게 돼 있고 아르기닌 오르니틴은 이 제품이에요. 여러분 제가 먹는 건 아니에요.
자, 그리고 요거는 가루로 된 건데 베타알라닌이라고 해서 우리가 부스터를 먹으면 따끔따끔거린다는 느낌 보통 받잖아.
베타알라닌? 막 입술이랑 막 이런데 막 손 막 이럴 때,
찌릿찌릿해요. 그게 어떻게 보면 집중을 조금 더 잘 시킨다고 사람들이 표현을 하거든요.
아,
그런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고, 저도 마찬가지로 그런 느낌을 좋아해서 이 베타알라닌이 약간 그런 역할을 하는 거예요.
아, 베타알라닌이 그 역할을 하구나.
아미노산의 종류거든요. 요거는 어떻게 먹냐면 가루라서 물에 해도 되고 그냥 입에 넣어도 돼요. 그냥 요렇게 쪼만한 거 2스푼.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흑마늘즙. 남자한테 좋죠.
아, 이거 되게 싼 거잖아.
가성비 좋은 걸 먹어요.
아, 가성비 좋은 거.
그래야지 매일 먹을 수 있어요.
아, 오래 먹을 수 있다고?
오래 먹고 매일 먹을 수 있어요.
근데 왜 하나밖에 없습니까?
저는 아까 먹어가지고 여기 이제 어떻게 먹냐면 그거를 입에 넣고 알약들을 같이 먹으면 되죠.
아, 운동, 이걸 입에 넣고 알약이랑 같이 먹는다고?
그렇죠. 그냥 삼키면 돼요.
이거 좀 쓴데?
아이, 달아요. 먹고 저는 여기서 그냥 바로 가루로 먹어요. 여기 있는 거를 바로 가루로. 이렇게 하고 한 15분에서 20분 정도 있다가 운동을 들어가면 좋아요. 바로 직후에 들어가도 되는데 그것보다는 조금 그래도 몸에서 어느 정도 흡수를 하고 몸에서 반응이 나타날 때 들어가는 게 제일 좋겠죠.
요 정도 되려면 솔직히 운동 한 얼마나 한 사람들이 이 정도 여러 가지를 챙겨 먹을까요? 그냥 갑자기 궁금해서.
어휴, 저희가 생각했었을 때는 뭐 운동 어느 정도 하는 것보다도 이제 내가 운동이나 몸에 대해서 관심이 얼마만큼 있느냐에 따라서 더 찾아보고 더 뭐 좋은 게 있으면 챙겨 먹고 그러려고 해요.
맞는 말이지. 맞는 말이지.
그래서 비타민도 그냥 종합 비타민보다는 뭐 비타민 C, 비타민 D 단일로 먹는 게 가장 좋거든요.
맞아. 따로.
그러니까 부스터도 마찬가지로 이런 모든 거를 합성해서 해놓은 거기 때문에 이렇게 저는 단일로 먹는 거를 선호합니다.
지금 마감하고 센터 마감하고 11시 반인데 좀 늦은 시간이라서 많이 피곤하거든요. 그래서 피곤하다 하니까 형님 드시는 거 같이 먹고 이렇게 하자 해가지고 이렇게 촬영을 했습니다. 여러분 조금만 쉬다 운동 바로 들어가도록 할게요. 고! 여러분 선피로로 풀오버 동작을 한대요. 저는 즐겨 하진 않는데 제가 형님보다 잘할 겁니다.
지훈 씨부터 먼저 하죠.
아, 형님 먼저 하시죠. 자, 늘어날 때 가슴을 확장시켜주고 올릴 때 엉덩이도 약간 들어주면서 가슴 수축까지 만들어내는 거예요. 어우, 오늘 좀 하얗게 나왔네. 응?
Pullover 동작을 잘 안 하죠. 근데 pullover 동작을 많이 해줘야지 이 가슴 집이라고 하죠. 흉곽이 넓어져요. 흉곽이. 딱 보시면 안 한 티가 나죠. Pullover를 잘. 자, 올릴 때 엉덩이까지 같이 들어주면서 수축 끝까지 내주세요. 그렇죠. 끝까지 쭉. 오케이. 천천히 쭉.
형님 근데 저는 이거 하면서 목이 너무 아프거든요. 풀오버 하면.
보통 사람들이 여기에 이제 흉곽 있는 데를 이쪽에 하고 확장하려고 하면 힘을 쓰기 때문에 경추인데 목 있는 데가 되게 아파요.
맞아.
그래서 솔직히 저도 맨 처음에 이제 보여줄 때는 이렇게 하는데 평상시에 할 때는 그냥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한 상태에서 머리만 살짝 빼주시고 머리만 빼준 상태에서 그렇죠.
아, 육대라고. 뒤통수 땄네.
쭉 다시.
셋. 목이 힘 안 들어가겠다. 네. 다섯. 자, 여러분 거의 움직임을 보면 가슴 중앙, 중부까지만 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여러분 두 번째는 이제 스미스 머신을 이용해서 플랫으로 진행을 합니다.
자, 먼저 그렇죠. 누운 상태에서 저는 이제 보통 솔직하게 말하면 가슴이 좋은 친구들은 어떻게 프레스를 밀어도 가슴에 힘을 잘 돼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가슴이 약점이거든요.
이거
약점인 사람이 자기 부족한 거를 더 채우기 위해서 이제 조금 더 찾아보고 조금 더 알아보고, 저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하냐면 이제 가슴이 이렇게 있으면 항상 이 각을 수직각으로 만들어줘요.
아, 이렇게.
수직각으로. 그렇죠. 수직각으로. 근데 여기서 이제 견갑은 약간 내려주는 거죠. 오케이. 자, 내려준 상태에서 그대로 그냥 그대로 쭉 밀어줘요. 쭉 쭉 밀어주는데, 그렇죠. 이 사람들이 보통 보면 팔꿈치를 다 피지 말고 그 전에 이제 정지를 하라고 하는데, 이제 가슴이 없는 사람일수록 팔꿈치를 더 펴줘야 돼요. 그래야지 안쪽까지 들어가거든요. 가슴 볼륨감이 좋은 사람이면 뭐 여기서 이까지만 해도 뭐 안쪽까지 먹일 수 있지만 보통 사람들은 여기서 끝까지 밀어줘야 돼요. 근데 끝까지 밀어주는데 중요한 점은 뭐냐면 탁탁 끊어서 치면 안 돼요. 그 상태에서 그대로 내렸다가 지그시 쭉 이런 식으로 끝까지 밀어줘야 돼요. 자, 한번 해볼게요. 자, 오케이. 그대로 up. 그렇죠. 하나. 자, 짠다는 느낌보다 그리고 툭 던진다는 느낌으로. 둘. 그래야 볼륨감이 더 훨씬 좋아져요. 셋. Up 쭉. 네 개. 그렇죠. Up. 여섯. Up. 일곱. 가슴 더 쭉. 여덟. Up. 끝까지 펴줘 쭉. 오케이. 일곱. 여덟. 아홉. 가슴 잡고 up. 오케이.
아까 스미스랑 좀 동일하게 하고 있거든요. 지금 보면 형님이 저보고 계속 하는 말이 위로 훅 던지라고 하는데 저는 계속 쥐어 짜는 게 버릇돼 있어서 요거를 좀 잡기가 힘들어요. 그리고 좀 이해 안 되지만 요 발은 계속 탁탁탁탁 거리거든요. 죄송합니다. 아, 죄송해요.
자, 덤벨 프레스. 아까 우리 벤치프레스 스미스로 벤치프레스 한 것처럼 똑같이 진행돼요. 자, 누워볼게요. 저는 어떻게 하냐면 팔꿈치 있죠. 이 팔꿈치를 살짝 외전해줘요. 바깥쪽. 그렇죠. 이 상태에서 가슴은 들고 견갑은 잡은 상태에서 그대로 툭 던진다는 생각으로 한번 밀어볼게요. 툭. 둘, 조금만 더 모아서. 자, 그렇죠. 외전 해놓은 상태에서 그냥 그대로 내릴게요. 천천히. 그렇죠. 툭 던져. 툭. 둘. Up. 셋. Up. 넷. 그렇죠. 가슴 지금 결 보이죠? Up. 다섯. 플랫으로 해도 상부까지 먹일 수가 있어요. 여섯. 지금 보면 상부 움직인 거 보이죠? 일곱. 그대로 외전해서 잡아줘야죠. 끝까지. 여덟. Up. 아홉. Up. 10개. 자, 가슴. 하나. 툭 던진다는 느낌으로. 둘. 그대로 축. 셋. 그렇죠. 팔은 조금만 더 폈으면 좋겠어요. 4개. 자, 20개 합시다.
아, 진짜 이빨이 아니라 거울 한번 봐도 됩니까, 저?
봐도 되죠, 그런데.
아니, 펌핑이 다릅니다, 느낌이 진짜로.
보면 위에가 꽉 찬 느낌이 보이죠?
진짜 한번 봐봐요, 여러분.
가슴 요렇게 한번 모아볼까요?
이렇게?
그렇죠? 요렇게. 지금. 근데 배 힘주세요, 배. 자, 근데 지금 솔직히 이 조명 때문에 그러지 실제가 훨씬 더 좋아요, 몸은.
아, 이게 좀, 이게 좀 그게 밝게 나옵니다, 캐논 카메라라서.
예. 예. 근데 일단 지훈이가 지금 평소에 자기가 운동한 것처럼 계속 다르다고 하거든요.
아니, 펌핑이 다르다니까 진짜. 잠시만요. 아니 여러분, 여러분 제 가슴 많이 보신 분은 알겠지만, 아, 위에가 펌핑이 진짜 다르네, 느낌이.
자, 지훈이가 한번 해볼게요. 저보다 이제 지훈이 같이 가슴이 발달돼 있는 친구를 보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될 거예요. 자, 그렇죠.
약간 외전.
외회전, 항상 외회전 해놓은 상태에서 그대로 툭, 볼륨감 운동 툭. 그렇죠. 하나. 자, 정면에서 볼까요? 툭, 쭉, 셋, 네 개, 다섯, 그대로 잡고 프레스 하듯이 여섯, 짜는 거 아니에요. 던진다는 느낌. 그렇지. 일곱, 툭, 여덟, 아홉, 그렇죠. 툭, 10개. 근데 지금 오늘 펌핑된 거 한번 보세요. 측면에서 한번 볼까요? 볼륨감.
여기 엄청 튀어나와.
밑에서 볼까요? 밑에서 보면 지금 볼륨감이 엄청난 거 보이죠?
They call me J-O-N to the easy E-N. Know that we undefeated, y'all are beneath them speeches trying to air a grievance. But his lines are overhead, better check the air for clearance. Call the tower, this is ours, clear the heat, the air apparent. Really, I never been better. Yeah. Legacy, this is forever. All the ties have been severed, I'm raising the bar, you can go ahead and measure. Think about time for a toast. Time that we